안녕하세요. 콩쌤 잉글리시의 콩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하면 진짜 우리 자녀, 자녀분들이 어, 어렵지 않게 영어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다독. 영어 원서책을 다독하는 방법. 두 번째, 문법을, 영문법을 완벽하게 아는 방법인데, 사실상 두 번째는 굉장히 힘들죠. 네. 한국 사람인 저도 한국어 잘 몰라요. 하지만 읽고 쓰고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려면 원서책으로 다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 방식처럼 뭐 읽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읽으면 바로바로 무슨 내용인지 알도록 아이들을 이제, 이제 교육시켜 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기초 회화가 돼야 돼요. 선생님이 영어로 물어봤을 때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기초 회화를, 기초 회화가 기본적으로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듣고 말하게 돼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제가 봤을 때 기초 회화, 기본 회화까지 어, 쌓는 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일 년 정도가 걸리고요. 그 다음에 영어 원서책 이 점 영까지 쌓는 데는 이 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기초 회화를 이제 쌓으면서 연습하면서 이 년 차에는 그동안 쌓은 기, 기본 회화 레벨을 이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영어를 이제 배우기 시작한다면 이 학년, 일 학년, 이 학년은 기초 회화와 기본 회화를 배우는 시기고요. 동시에 미국 초등학교 원서 책 레벨 이 점 영까지는 어, 아이가 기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거죠. 무난히, 어렵지 않게. 그래서 그렇게 배우고 나서 삼 학년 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원서책을 들어갑니다. 이 점, 보통 이 점 오, 빠른, 조금 더 높은 애들은 삼 점 영부터 시작하는데, 그렇게 시작하게 되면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까지 영어를 미국 원서책을 육 점 영까지 갈 수가 있어요. 뭐 더 높이 가는 아이도 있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육 점 영까지만 가도 우리나라 중학, 아니, 고등학교 삼 학년 레벨, 그러니까 수능 레벨까지는 충분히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내내 영어만 잘 배워도 중고등학교 때 영어 엄청 쉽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남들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중고등학교를 시작할 수 있다는 건데요. 어, 그러니까 강남 어머님들 전략이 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영어를 마치자.
그리고 중고등학교 가서는 영어는 기본적으로 되니까 수학에 집중하자. 이게 이제 미, 어, 우리 강남 어머님들, 학부모님들의 이제 전략이에요. 저는 참 이 전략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영어는 사실 육 학년까지 잘 배워두면 누구나 뭐 잘할 수 있어요. 어, 읽으면 무슨 내용인지 바로바로 알고. 근데 읽으면 무슨 내용인지 바로바로 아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면 영어가 생각보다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울 수가 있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좋은 학원 선택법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학원을 선택하신다면 뭐 육 학년까지 영어를 굉장히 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뭐 추가적으로 좋은 학원에서 말씀드리자면, 좋은 학원은 원서책을 많이 씁니다. 원서책에 대한 정보가 많아야 돼요, 사실. 그러니까 원서책이 왜 중요하냐면, 어, 그 안에는 이제 과학이 있죠. 과학에 관련 책을 배운다던가, 역사에 관련된 책을 배운다던가, 우리 지금 사회대에 관련, 사회에 관련된 책을 배운다. 이 다양한 분야에서 아이들이 영어로 지식을 쌓을 수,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영어 comprehension 능력도 기르고, 동시에 이제 백그라운드 지식에 대해서도 이제 아이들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영어로 통해서 지식을 얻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일석이조로 이제 가져가게 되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영어를 잘 배워서 육 학년까지 마무리하는 거는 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 말씀드립니다. 조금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뭐 육 점 영까지 가는 애도 있고 오 점 영, 뭐 오 점 오, 육 점 영 이상으로 가는 애도 있기 때문에 그건 아이들 성향마다 조금 다른데, 결국 오 점 영 이상만 가도 중고등학교에 가면은 영어가 쉽다는 거, 어, 잘 알고 계시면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마음이 도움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뭐, 저 개인적으로 뭐 여유가 좀 되시면 영어 유치원 보내시는 것도 찬성이에요. 하지만 영어 유치원을 보내실 때는 꼭 영유, 영어 유치원 졸업 후에 갈 수 있는 학원이 있는지를 이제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어, 우리나라 이제 그 공교육에 이제 영어 배우는 시기를 보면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영어를 배우잖아요. 사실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왜 영어를 가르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지만, 제가 만약에 제 생각엔 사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영어를 배우는 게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공교육의 문제는 아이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영어를 배우는데 말을 배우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어는 듣고 말하기가 기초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영어를 잘할 수가 있는 거지. 리딩부터 가-, 들어가서 뭐, 어, 아이들한테 영어 교육을 시킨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독해, 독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독해를 시작시키거든요. 그러면 읽고 무슨 내용인지 바로바로 알아야 되는데, 읽고 아이들이 독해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아이들 스스로도 어, 영어 굉장히 어렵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학원들을 보면은, 좋지 않은 학원들 보면은 아이들을 이제 삼 학년 때부터 안 하려고 그래요. 왜? 독해시키니까. 또 삼 학년 때부터 문법을 가르쳐요. 굉장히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일 학년 때부터 영어를 시작해서 육 학년 때까지 어, 포기하지 않고 잘 가려면 문법보다는 말하면서, 영어로 말하면서 원서책을 같이 읽고 그래 해야 아이들이 무난하게 영어 실력을 미국 초등학교 원서책 육 점 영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를 다시 한번 잘 염두에 두시면, 자, 자녀 교육, 자녀분들 영어 교육은 정말 어렵지 않다는 거, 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도 그런 아이들 많이 펴, 봐왔고요. 지금까지 콩쌤 잉글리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